ChatGPT 기술은 에이아이의 새로운 미래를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. 새로운 AI 기술은 우리가 인공지능과 소통하고 새로운 방법으로 인간의 잠재력을 발현할 수 있는 미래를 우리에게 보여줬는데요. ChatGPT의 등장은 이런 미래의 시작에 불과합니다. AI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. 이 AI 기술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는 이용자의 상상력에 달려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인간의 경쟁력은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이를 종합해 사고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. AI 기술의 시대에서는 여기에 하나의 기준이 추가됩니다. 자신이 원하는 목적에 따라 얼마나 에이아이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느냐. 저희의 클래스와 함께 그 미래에서 함께할 AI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